안녕하세요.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으로 3박 4일 여행을 계획하신 고객님께 특별한 여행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 꼭대기에 위치한 고대 그리스의 대표적인 건축물로 아테나 여신을 기리기 위해 지어진 신전입니다. 이곳은 도리스식 기둥 양식의 정점을 이루며 그리스 예술의 정수로 여겨지는 장식 조각이 특징입니다. 파르테논 신전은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아크로폴리스와 함께 아테네의 상징적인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1. 아크로폴리스와 파르테논 신전을 방문하여 고대 그리스의 건축과 예술을 감상합니다. 아크로폴리스 박물관도 함께 둘러보세요. 2. 고대 아고라와 아탈로스 스토아를 방문하여 고대 아테네의 역사와 문화를 탐구합니다. 저녁에는 플라카 지역의 전통 그리스 음식을 맛보세요. 3. 아테네의 다른 명소인 제우스 신전과 국립고고학박물관을 방문합니다. 국립고고학박물관에서는 그리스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4. 리카베투스 산에 오르거나 모나스티라키 시장을 방문하여 현지 시장의 활기를 느껴보세요. 으로는 플라카 지역에 가 추천됩니다. 여기서 전통 그리스 요리와 와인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에서는 아크로폴리스의 멋진 전망과 함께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행 일정과 맛집 정보로 아테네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